자가 보자. 아 브리즈? 브리즈는 나이스지. 브리즈 사이퍼 바로 해 버려. 일단 브리즈에서 가장 중요한 거 사이퍼. 우리팀 요로 박살 내네 절대 선광 그냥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 디디 레이나. 레이나 푸시. 트론 파스트 트론 파스트. 어이쪽이이 디디. 박살 박살. So, w 한명남았 r e you g Let's go! Let's go, guys! Let's go, let's go, guys! Let's go, guys! Good! So, we t e a e t h i n g 오, 단 나, 나, 적 나, 이 나, 명 남았습니다. 원 나, 트와와 와. 아군이 나, 명 남았습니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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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

니포 나가고, 니가 군이고명남았습니다 나가고, 니 나가고, 니나이고 니가 고 니가 고 니가 고렛츠고 니가 고 니가 고 니가 나가나이고 니가 나가고, 나가고, 니가 나가고, 니니다 나가고, 니 나랴광 마이스 런고 이지 비지 레모스키 이지 아레우스마이카 아이 어찾았습니 이기란 내 카메라 가목적도. 스파이크 에어티베이스 격군이 한명 남았습니다. 봐봐 봐. 칩. 재장전중 어� 중. 스홀데이적 발견 그래 열받지? 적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도 아이씨 지원 달려 준비 완료 클리어 사이트 카메라가 파괴됐다 기다려 투명. 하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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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명명 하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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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 좋아, 명 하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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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명. 하명. 하 e 명 하명. 하명. 하명 브이스로티카이드로티 브이드로티, 브좀드로티 브이드로티, 브이드로 a 브이드로티. 브이드로티, 브이드로드이로로 한명남았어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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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이 오, 어나 어? 이스계고구 오오 자 다들 심호흡하고 다시 먹자 아스트라사 아이 여기가 좋게 다이즈 오 다이즈 오 아아 아임 낫게 아스트라사 좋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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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가 펜펜트사운드 펜트하우드. 펜트하트하펜트하지 펜트하우드. 펜트하우드. 펜트하하하우드 펜트하우드. 트하우드펜트하이드 펜트하우드. 펜 화살충전이필요해예다들 어디 숨어 있지 중앙에 전 발견 e a s y o 우 o y 즈이 i n t o d u e my friend

오레와아 오레오아! 오레오아! 노레오아오매오 포인트. 아오아오아레오아와가야아아 오레오아! 오아직나가아 마요. 지금.